안녕하세요. 코인박사입니다. 오늘은 세계 일 위 거래소인 바이낸스를 모바일, 즉 휴대폰을 통해 가입하는 방법과 신원 인증하는 방법, 보안 인증, 그리고 선물거래 방법까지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청하고 있는 영상 밑에 더보기란 혹은 여기 이렇게 화살표를 눌러보시면 가입 링크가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Sign up with email or phone 눌러줍니다. 이때 여기 referral 아이디에 referral code가 입력되어 있어야 이렇게 바이낸스에서 지원하는 평생 거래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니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 해당 입력란에 본인이 자주 사용하는 이메일 혹은 자신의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주시고요. 여기 체크 눌러주시고 Next 눌러줍니다. 이메일로 인증 코드가 전송되는데요. 이렇게 메일함 확인해 보시면 인증 코드 여섯 자리가 도착해 있습니다. 해당 코드를 적어주신 뒤 Submit 눌러줍니다. 그럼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비밀번호는 최소 여덟 글자 이상의 한 개 이상의 숫자 그리고 대문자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해당 조건에 알맞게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시고 Next 눌러주시면 바이낸스 가입이 완료되는데요. 바이낸스에서의 거래, 입금, 출금 등 바이낸스를 사용하시려면은 신원인증과 보안인증을 필수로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해당 작업을 위해서는 바이낸스 어플리케이션 설치가 필요한데요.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에서, 갤럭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를 검색하셔서 이 해당 바이낸스 어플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설치를 완료하셨다면 실행시켜 주시면은 이렇게 해당 화면이 나올 텐데요. 로그인 버튼 눌러줍니다. 좀 전에 가입한 이메일 혹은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Next 눌러줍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본인의 이메일 혹은 핸드폰 번호로 Get code 눌러서 인증번호 받아주신 다음에 해당 여섯 자리 인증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생체 인증을 추가할 것이냐 나오는데 추후에 진행해 주시면 되기 때문에 X 버튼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로그인 하시면 신원인증 창이 바로 나타나게 됩니다. 국가 대한민국 선택되어 있다면 Continue 눌러주시고요. 본인의 이름을 영어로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 surname엔 성을, given name에는 이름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국가는 대한민국 선택해 주시고 Continue 눌러줍니다. 본인의 생년월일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본인의 주소를 영문으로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해당 작업은 네이버에 오셔서 영문 주소 변환 하시면은 여기 해당 탭에 본인의 주소를 입력하시면은 주소가 영문으로 나오게 됩니다. 해당 주소를 복사하신 뒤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Continue 눌러주시면 우편번호를 복사해서 입력해 주시고 city는 본인의 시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Continue 눌러줍니다. 자, 이제 신분증 인증을 할 차례인데요. 신분증 촬영이 요구되는데 이 해당 촬영을 어떤 신분증을 통해 진행할 건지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차례대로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여권 중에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뭐 본인이 편한 걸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주민등록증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ontinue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해당 촬영 프레임이 나오는데 신분증 앞면을 빛 번짐이 심하지 않게 글자가 선명하게 나오게끔 프레임에 맞춰서 이 버튼을 통해 촬영해 주시고요. 그 후 뒷면까지 촬영해 줍니다. 그럼 촬영이 완료되는데 Continue 눌러줍니다. 마지막으로 셀카 인증이 남았는데요.
모자 및 안경을 쓰지 않은 채 촬영해 달라는 내용입니다. 아래 스타트 버튼 눌러주시고요. 원형 프레임에 얼굴을 맞춰주시면은 이렇게 밑에서 시키는 대로 고개를 왼쪽으로 돌리라던가 하는 간단한 내용이니 해당 요구사항대로 맞춰서 촬영을 진행해 주시면 셀카 인증이 완료되고 신원 인증이 완료됩니다. 신원 인증은 보통 빠르면 한 시간, 늦어도 스물네 시간 안에는 완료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바이낸스의 모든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는 계정이 됩니다. 바이낸스 오셔서 좌측 상단 이 사람 모양 클릭해 줍니다. 여기서 여기 이 시큐리티 버튼 눌러주시면은 해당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두 번째 탭을 들어가 줍니다. 아래 버튼 눌러주시고요. 이 Get Code 버튼을 통해 이메일로 인증코드를 발송해서 인증을 진행해 줍니다. 인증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해당 작업에 앞서 구글 오티피 어플을 다운받아 주셔야 됩니다. 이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구글 오티피 검색창에 검색해 주시면은 이런 광고 어플 말고 여기 구글 앞에 구글 적혀 있는 이 해당 어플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해당 어플 설치해 주신 다음에 열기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설정키 입력 눌러줍니다. 자, 해당 화면이 나왔다면 다시 바이낸스로 돌아가서 해당 키를 카피 복사해 줍니다. 다시 구글 오티피 어플로 돌아가서 키에 붙여넣기 해주시고 계정 이름은 뭐 아무거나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알아보기 쉽게 바이낸스 모바일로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버튼 눌러주시고 그럼 이렇게 바이낸스 구글 오티피 여섯 자리 인증번호가 생성되는데요. 해당 인증번호는 삼십 초마다 초기화 되니까 참고해 주시고 이제 다시 바이낸스로 돌아와 줍니다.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코드를 입력하라는 난이 뜨는데 이 해당 여섯 자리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 눌러주시면 이렇게 구글 오티피 보안 설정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바이낸스 가입부터 신원인증 그리고 보안인증이 모두 완료되셨다면 이제 바이낸스 모바일 버전 입출금 방법 그리고 선물거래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바이낸스는 외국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국내 거래소 업비트에서 코인을 구매한 뒤 해외 거래소 바이낸스로 코인 전송을 통해 돈을 입금해 주어야 됩니다. 이럴 때 주로 사용되는 전송용 코인은 리플입니다. 리플은 수수료가 가장 저렴하고 속도가 굉장히 빠른 코인입니다. 우선 업비트에서 리플을 검색해 줍니다. 이 리플을 클릭해 주시고 이렇게 매수 지정가와 시장가가 있는데 저는 빠른 거래, 정확한 거래를 위해 시장가로 백십만 원치 리플을 구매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매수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리플 구매가 완료되는데요. 아, 이때 먼저 유의하셔야 될 거는 원화 입금을 통해, 즉 K뱅크를 통해 업비트에 돈을 입금하셨다면은 그 시간으로부터 스물네 시간이 지나야 타 거래소로 출금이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고요. 만약 그 전부터 업비트에 돈을 보유하고 계셨다면 해당 사항 없으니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리플 구매를 완료하셨다면 이 하단 입출금 탭 눌러주신 뒤 여기 리플 탭에 들어가 줍니다. 그럼 이렇게 입금하기, 출금하기가 나오는데요. 이 출금하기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일반 출금으로 출금 수량 최대, 다음 확인 버튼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거래소, 주소, 태그 이렇게 세 가지를 입력하라고 나오는데요. 거래소는 바이낸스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다음 주소와 태그는 어디에 나와 있냐면은 바이낸스 들어오셔서 월렛 들어와 줍니다. 여기 상단에 스팟 들어오셔서 검색창에 엑스알피 리플을 검색해 주시면은 리플 탭이 나오는데요. 해당 리플 탭을 클릭해 줍니다. 그럼 여기 이렇게 deposit 입금 버튼이 있습니다. 입금 버튼을 눌러주면은 네트워크를 선택해 주셔야 되는데 네트워크는 꼭 무조건 이 리플 네트워크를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그럼 이렇게 본인 바이낸스 리플 입금 주소와 destination 태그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 wallet address 입금 주소 복사하신 다음에 업비트 돌아오셔서 받는 사람 주소에 붙여넣기 해주시고 다시 바이낸스 돌아와서 엑스알피 태그, 이게 destination 태그인데요. 여기 복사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오셔서 destination 태그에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아래 체크 버튼 눌러주시고 확인 버튼 눌러줍니다. 이제 바이낸스 거래소에 영문명, 영문 이름과 생년월일이 나오게 되는데 본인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확인 버튼 눌러줍니다. 뭐 보이스피싱 관련 안내 문구가 나오는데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제 이 채널 인증하기를 진행해 주셔야 되는데 이 채널 인증하기는 네이버 인증 혹은 카카오페이 인증을 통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카카오페이 인증을 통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으로 카카오페이 인증 톡이 날라오는데요. 해당 톡 들어가셔서 카카오페이 인증 진행해 주시면 약 오 분 내로 바이낸스로 출금이 완료되었다고 알림이 옵니다. 출금 완료 알람이 왔다면 바이낸스로 들어와 줍니다. 우측 하단 월렛, 스팟, 선물지갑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리플이 입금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이제 선물 거래를 하시려면 이 리플을 해외 거래소의 화폐인 이 유에스디티 달러로 교환해 줘야 되는데요. 교환 방법은 여기 엑스알피 클릭하신 뒤 여기 스팟 밑에 엑스알피 유에스디티 꼭 이 유에스디티로 들어가 주셔야 됩니다. 유에스디티 탭 들어가 주신 다음에 저희는 리플 판매할 거기 때문에 셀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기 눌러보시면 limit, 지정가, 마켓, 시장가가 있는데 저는 정확한 거래를 위해 시장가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보자분들께는 이 지정가보다는 마켓, 시장가를 추천드립니다. 마켓 시장가 설정해 주신 다음에 수량 최대 백 퍼센트 여기 클릭해 주신 다음에 sell 엑스알피 눌러줍니다.
리플 판매가 완료된 모습인데요. 다시 원래 스팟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리플이 유에스디티 달러로 바뀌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선물 거래를 하시려면은 여기 스팟 현물 지갑에 있는 달러를 여기 퓨처스 선물 지갑으로 전송시켜줘야 되는데요. 해당 방법은 여기 트랜스퍼 눌러준 다음에 from spot wallet 현물 지갑에서 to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유에스디엠 현물 지갑으로 코인은 유에스디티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유에스디티 클릭하신 다음에 수량 max 설정해 주시고 아래 confirm transfer 버튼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여기 퓨처스 유에스디엠 선물 지갑으로 달러가 전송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해당 작업은 수수료가 발생되지 않으니까 언제든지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선물 거래를 하러 가볼 텐데요. 하단에 여기 네 번째 퓨처스 들어가 줍니다. 여기가 선물 거래 창인데요. 그 전에 바이낸스에서 처음으로 선물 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퀴즈 창이 뜰 텐데요. 이 해당 퀴즈를 풀어줘야 거래가 가능합니다. 이 최신 버전 퀴즈 답지를 이 우측에 띄워놓았으니 해당 답지를 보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 참고로 해당 퀴즈는 틀려도 정답이 뭔지 알려주고요. 이 모든 질문에 정답을 체크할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뜨기 때문에 뭐 틀려도 겁먹지 마시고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퀴즈를 다 푸셨다면 선물 거래를 한번 진행해 볼 텐데요. 이 그 전에 앞서 선물 거래의 몇 가지 기능들에 대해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 눌러보시면 교차와 격리가 있는데요. 교차는 처음 진입한 금액과 더불어서 바이낸스 선물 지갑에 들고 있는 모든 금액이 증거금으로 잡히는 방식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포지션을 잡았는데 강제 청산 가격이 얼마 남지 않았다면 청산을 피하기 위해 바이낸스 선물 지갑에 유에스디티를 추가 입금해주면 청산가가 내려가게 됩니다. 즉 물타기가 가능해지는 거죠. 격리는 처음 진입한 금액으로만 포지션의 증거금으로 잡히는 방식입니다. 격리로 진입한 포지션이 청산되더라도 그 해당 포지션의 증거금을 제외한 선물 지갑에 들고 있던 금액에는 뭐 영향이 전혀 가지 않습니다. 거의 모든 사람들이 격리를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초보자분들께는 격리를 추천드립니다. 격리 선택해 주시고 컨펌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선물 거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레버리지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면은 본인이 보유한 금액만큼만 코인을 구매할 수 있던 현물 거래와는 달리 더 큰 포지션을 잡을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백만 원을 들고 있는데 여기서 레버리지 다섯 배를 사용한다면 오백만 원치 코인을 구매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안전하게 다섯 배로 설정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 이곳을 클릭하신 다음에 원하는 거래 종목을 검색하셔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이더리움을 한번 거래해 볼 텐데요.
이더리움 이티에이치 입력해 준 다음에 이 다른 거 들어가지 마시고 꼭 이더 유에스디티 pair perpetual 해당 탭을 통해 거래해 주길 바랍니다. 참, 선물 거래란의 교차 격리와 레버리지는 코인마다 개별로 설정이 되니까 새로운 코인을 거래하실 때는 꼭 다시 한번 설정을 맞춰주신 다음에 거래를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 이렇게 해당 버튼을 통해 차트를 볼 수 있고요. 또는 여기 이 해당 버튼을 통해 작은 미니 차트를 보면서 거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선물 거래도 이렇게 limit 지정가와 마켓 시장가가 있는데요. 저는 빠르고 정확한 거래를 위해 시장가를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초보자분들께는 지정가보단 시장가를 추천드립니다. 차트는 개인 취향이지만 저는 보통 십오 분봉, 한 시간봉, 네 시간봉, 그리고 일 일봉을 주로 보는 편입니다. 오늘은 십오 분봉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해당 스크롤을 통해 수량을 설정할 수 있고요. 자, 이제 이더리움이 상승할 것 같다면 buy, long을, 하락할 것 같다면 여기서 이렇게 sell short을 통해 포지션에 진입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롱으로 한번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여기 포지션 탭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본인의 현재 포지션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해당 탭들을 하나하나씩 설명드리면은 본인이 거래한 코인 이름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교차 다섯 배 설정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사이즈는 레버리지를 포함한 본인의 총 포지션 규모입니다. 마진은 레버리지를 제외한 본인의 투자 원금이고요. 엔트리 프라이스는 해당 포지션의 진입가, 마켓 프라이스는 해당 코인의 현재 가격입니다. 여기 피앤엘과 알오이를 통해 수익금과 수익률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서 가장 눈여겨봐야 할 건 역시 엘아이큐, liquid price인데요. 이 liquid price는 청산가로서 해당 코인이 여기 이 청산가에 도달하게 되면 포지션이 강제 종료되고 본인의 원금을 잃게 됩니다. 참, 이때 원금 이상의 손실은 발생되지 않습니다. 즉, 빚이 생기지는 않는다는 소리죠. 여기 Stop Profit and Loss를 통해 예약 주문이 가능합니다. 해당 버튼 눌러보시고 두 번째 포지션 티피에스엘을 통해 편하게 설정하실 수 있는데요. Take Profit 익절가로 여기에 설정한 금액에 코인이 도달하면 포지션이 익절로 종료됩니다. 만약 이더리움을 천팔백 달러에 예약 주문을 건다면 여기 이렇게 이백 달러의 수익금이 나온다는 내용입니다. 천팔백오십으로 하면 더 늘어나겠죠. 그리고 스탑 로스, 손절가로 여기에 설정한 금액에 코인이 도달하면은 포지션이 손절로 종료됩니다. 이더리움이 천육백오십 달러에 도달하게 되면 자동으로 포지션이 종료되고 백사십육 달러를 잃게 됩니다. 보통 일할 때나 혹은 잠을 잘 때 실시간으로 상승이나 하락에 대응할 수 없기 때문에 해당 기능 이용하시면 되고, 만약 고배율로 포지션을 잡았을 때 이 조금만 떨어져도 순식간에 내려가서 내가 보고 있어도 대응이 안 될 때가 많은데 그때 이 stop loss를 사용해서 설정해 놓으시면 강제 청산을 예방할 수 있겠죠. 원하시는 익절가, 손절가 입력을 완료하셨다면 confirm 한 번 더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open order 여기에 두 가지 예약 주문이 발동되는데요. 다시 여기로 돌아와서 stop profit loss 눌러주신 다음에 포지션 티피에스엘 들어와 보시면은 여기서 언제든지 수정이 가능합니다. Confirm, confirm 눌러주시면 이렇게 주문 내용이 실시간으로 반영되는 모습입니다. 취소 또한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여기서 cancel 눌러주시거나 혹은 open order에서 cancel 버튼을 통해 언제든지 예약 주문 취소가 가능합니다. 자, 거래 예시를 보여드렸으니 저는 포지션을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ose position 눌러주시면은 다음과 같은 창이 나오는데요. 마켓, 시장가를 통해 만약 부분 익절이나 부분 손절을 하고 싶으시다면은 이렇게 스크롤 통해 수량 설정을 따로 해주신 다음에 진행해 주시면 되겠죠. 저는 백 퍼센트 모든 포지션 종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onfirm 눌러주시면 이렇게 포지션이 깔끔하게 종료된 모습이고요. 자, 이제 출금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금은 입금의 역순인데요. Wallet 들어가셔서 futures 선물 지갑 들어와 줍니다. Transfer를 통해 선물 지갑에서 현물 지갑으로 코인을 전송해 주면 되겠죠. 이 해당 버튼을 통해 from 유에스디 futures 선물 지갑에서 to spot wallet 현물 지갑으로 유에스디티 달러를 전부 전송해 줍니다. Spot 현물 지갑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달러가 다시 현물 지갑으로 전송되어 있는 모습이죠. 이제 이걸 업비트로 전송하시려면은 리플을 구매해서 전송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하단 세 번째 trade 들어오셔서 검색창에 엑스알피 리플 검색하신 다음에 꼭 리플 유에스디티, 유에스디티 pair에서 마켓 지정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수량 백 퍼센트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구매 완료하셨다면 다시 wallet 들어오셔서 리플 눌러주신 다음에 withdraw 출금하기 버튼 눌러줍니다. 첫 번째 crypto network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해당 화면에서 첫 번째로 네트워크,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꼭 무조건 리플 네트워크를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리플 네트워크 선택해 주시고 입금 주소와 destination tag를 입력해 주셔야 되는데 이제 업비트로 돌아와 줍니다. 업비트에 오셔서 하단 입출금 탭, 코인 검색, 리플 검색하셔서 리플 탭에 들어가 주시면은 이렇게 다음과 같은 화면이 있는데요. 입금하기 버튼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본인의 업비트 리플 입금 주소와 destination tag가 나타나게 됩니다. 해당 입금 주소를 복사하신 뒤 바이낸스에서 붙여넣기, 다시 업비트 돌아와서 destination tag 복사한 다음 바이낸스에 붙여넣기, 수량은 최대로 설정해 주시고 withdraw 버튼 눌러줍니다. Confirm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구글 오티피와 이메일 인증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구글 오티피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해 주시고 다음 이메일 get code 버튼 눌러주셔야 이메일 인증 코드가 전송됩니다.
둘 다 입력하면 이렇게 리플 출금 신청이 완료됩니다. 약 오 분 내로 업비트로 전송이 완료되면서 카카오톡 알람이 오는데요. 알람이 왔다면 업비트 입출금, 리플 입출금 내역에 들어와 보시면은 이렇게 추가 확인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추가 확인 눌러주신 다음에 거래소 선택, 바이낸스 선택해 주신 다음에 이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은 리플 입금이 정상적으로 완료됩니다. 자, 이로써 바이낸스 가입부터 시작해서 선물 거래 방법, 그리고 입출금 방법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